먼저 귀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발표자 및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삼 회 국제학술대회는 표음문자 확산이라는 인류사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인 표음문자의 형성을 주제로 마련하였습니다. 관련 분야 국내외 전문가들을 초빙하여 가나안 지역의 최초 알파벳부터 고대 지중해 지역의 그리스 문자, 아라비아 반도의 아랍 문자에 이르기까지 대표적인 표음 문자의 기원과 발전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